아, 그건 못 살리지 않나? 그러게. 뭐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<laughs> 어, 애기도, 애, 잠깐. 이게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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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뭐야, 뭐야, 도망쳐.
애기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어, 잡았다, 잡았다.
어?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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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어떻게, 어떻게.
오, 잠깐, 잠깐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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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아니, 어떻게, 어떻게.
어, 절로 간대.
이쪽, 이쪽, 이쪽.
야, 야, 왜 그래, 왜 그래. 울지 마, 울지 마.
어, 뭐야?
울지 마, 울지 마. 오,
어,
아니, 저기 왜 찬님이 가면이야?
어, 씨.
찬님이 가면인데. 아니, 나 찬님 당했어, 찬님한테. 버그인데, 그러면?
어?
그니까, 찬님도 가면이야.
뭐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왜 그래?
찬님 가면이라고 나 찬님 당했어.
아, 진짜 왜 그래? 람님 시체 어디 가셨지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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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니, 왜?
어, 개 무서운데?
아니, 왜 이래?
아니, 왜 그래, 왜 그래.
어, 왜 이래요? 어, 왜 이래요?
어, 도망쳐, 도망쳐.
어, 뭐야?
안 돼.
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?
어, 안 돼. 안 돼.
저 뭐예요?
저 길 어디죠?
아니, 내가 울리지도 않았는데 왜 나한테 그래?
이쪽, 이쪽.
저 뭐임?
저 살릴 수 있지 않나?
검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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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님,
도망쳐, 도망쳐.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검님.
도망쳐, 도망쳐.
어, 잠깐만, 저 가면 있어.
도망쳐, 도망쳐.
<laughs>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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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저 가면, 저 가면, 가면, 다 가면이야, 가면이야, 가면.
어,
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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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
아야, 출발해!
오, 씨, 오, 씨.
어, 어,
출발!
빨리, 빨리, 빨리 뛰어와요.
뭐야, 이거 어떻게 살려고.
저 뭐야?
어.
출발해요!
저 뭐야?
출발해!
저 뭐야?
출발해!
저 뭐야? 개신기해.
<laughs>
안 돼, 안 돼,
안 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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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와.
탑승해, 탑승!
안 돼.
잠깐, 잠깐. 어, 탔다, 탔다, 탔다.
오,
벌, 벌, 벌. 벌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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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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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내 시체.
80, 80, 80.
와, 저,
벌집 있는지 모르나
어,
아,
보다.
뭐야?
살아남은 게 어디야.
아이, 그 몰라, 몰라.
다 죽었어?
살아남은 게 어디야.
아,
갈갈이 찍기.
아니.
어.
어.